얘들아 안녕. 산타는 50대 홍공주 언니야. 언니가 오늘 온 산은 전남 곡성에 있는 동악산에 왔고, 동악산은 총 왕복으로 5.3km고 산은 1000m가 좀 못 되는 735m로 그리 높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그리 만만한 산은 아니야. 그래서 보통 일반 사람들이 정상 찍고 오는데 한 3시간 30분 정도 걸리는데 나는 좀 느린 편이잖아. 그래서 오늘 한 4시간 정도 산행 예상하고 있고, 동악산은 옛날에 그 풍악이 온 산을 울려서 온 산이 움직였다고 해서 동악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대. 그래, 그럼 우리 어디 한번 등산 한번 가볼까? 고고!
네비는 도림사 찍고 오시면 되고 주차장 옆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비누도 있고 굉장히 깨끗해요. 주차 공간은 대략 7대 정도 주차 가능하며 무료 주차입니다. 동악산은 산불 예방 입산 통제 기간이 있는데 봄철 2월 1일에서 5월 15일까지, 그리고 가을철에는 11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로 참고하시면 돼요. 오른쪽에 계곡을 끼고 산행을 시작하면 되고요. 150m 정도 걸어가다 보면 도림사가 나옵니다. 도림사는 동악산 남쪽 기슭에 자리한 대한불교 조계종 사찰로 660년 신라 무열왕 7년에 원효대사가 사불산 화엄사로부터 이주하여 지었다고 전해오며 도인들이 절에 숲처럼 모여들어 절 이름을 도림사라 지었다고 해요.
현재 위치 도림사에서 배너머째 올라가면서 우측으로 빠져서 동악산 정상 찍고 다시 원점 회귀에 오는 코스로 갔다 올 거야.
본격적인 등산 시작으로 들머리가 나오는데 들머리에서 다리를 건너지 마시고 이정표를 따라서 직진을 하시면 되고요. 큰 바위를 지나 계곡길을 조금만 걸어가면 첫 번째 나무다리가 나오고 다리를 건너면 널찍하고 평평한 큰 반석이 나오고 시원한 도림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 하산하시는 등산객들이 여기에서 피로에 지친 발을 담그고 쉬고 가시네요. 이제 두 번째 다리를 건너면 첫 번째 이정표가 나오는데 배 너머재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숲속의 완만한 흙길 등산로와 돌길 오르막을 걸어가면 세 번째 아치형 다리가 나오고 돌길 오르막길이 계속돼요.
등산 유튜브 오랜만에 올리시는 것 같은데 그동안 뭐 하셨어요?
이제 내가 작년 11월 초? 그때 산에 오고 지금 오는 거니까 한 6개월 만에 오는 것 같아. 나 등산 유튜버 <laughs> 맞아?
아, 그동안 너님이 바빠서 못 왔잖아. 너님이 바빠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목표가 한 달에 한 번은 올라고. 이러다가 문 닫겠어.
이제 배넘어재삼거리가 나오네요.
도림사 주차장에서 지금 여기 이정표까지 오는데 대략 한 30분 정도 걸렸고, 여기서 배너머지로 가는 게 아니라 동악산 쪽으로 우측으로 해서 올라갈 거야. 1.5km 남았고, 현재 여기까지 올라올 때는 그닥 경사도가 높거나 그러지 않고 완만하고 괜찮아.
첫 번째 데크 계단이 나오고 이어서 통나무 계단으로 계속 오르막이고요. 그리고 가파른 흙길 오르막이 계속돼요. 중간중간 이정표가 나와서 저 같은 길치는 길을 잃을 염려는 없어서 좋았어요. 돌길 오르막이 계속 이어지고 동악산 0.9km 이정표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가 정상까지 제일 힘든 구간이에요. 두 번째 데크 계단이 나오는데 꽤나 경사도도 있고 계단이 길어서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드신가 봐요.
힘들어. 계단이 많아. 경사도도 높아. 계단 적은 줄 알았거든. 존나 길어.
존나 욕은 아니에요.
존나? 존나가 여기야? 나는 그거 욕 아니지 않아? 여기 욕 나올 정도 아니야. 아니, 존나는 그냥 욕이 아니지. 욕 아니야 그건.
국어 사전에 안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
씨발, 나 이 정도 나와 여기야. <laughs> 존나는 여기 아니야.
다행히 중간에 조망이 좋은 곳도 있어 잠깐의 휴식을 취하고 갑니다. 가파른 흙길 오르막을 약 300m 정도 올라가면 동악산 0.6km 이정표가 나와요. 경사도 높은 돌길 오르막을 올라가면 나무 사이로 멋진 조망이 펼쳐지네요. 바위 능선길을 따라서 100m만 더 올라가면 동악산 0.5km 이정표가 나와요.
동악산이랑 신선바위 가는 삼거리 나왔고, 주차장에서 지금 여기 500m 남은 이정표까지 1시간 20분 걸렸어. 가보자.
험한 바위길을 올라가고 가파르고 미끄러운 오르막을 힘겹게 올라가야 하는데 여기가 빡세요.
이 길이야? 아니, 이거 아무리 산이지만 어디로 올라가? 어디로 가?
나무 뿌리 잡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뭐 로프가 있으면 아, 이거 자꾸 올라가나 보다 하는데, 길이? 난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
역시 악자 들어가는 산이네요.
이게 동악산 높이가 낮아서 너무 방심했어. 역시 방심은 금물.
가파른 흙길 오르막을 200m 올라가니 동악산 0.3km 이정표가 나오고 여기가 신선바위길 우회로가 만나는 곳이에요. 가파른 바위길을 올라가니 멋진 능선 바위길이 나오면서 조망이 펼쳐지네요.
오,
쭉.
View.
평평하고 넓은 바위를 지나 돌길 오르막을 조금 올라가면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에서 잠깐의 휴식을 취하고 조금만 올라가면 바로 정상입니다.
언니 한번 미끄러지고 안전하게, 비교적 안전하게 하산 잘했고, 총 왔다 갔다 왕복으로 3시간 55분 걸렸고, 정상까지 올라가는 데는 2시간, 하산하는 데는 1시간 40분 그렇게 걸렸어. 동악산은 0.9km 이정표 나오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좀 빡세. 이제 오르막도 심하고 길이 험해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힘들어. 뭐 나름대로 잘 갔다 왔어. 그럼 이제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